남에게 함부로 먹이면 안 되는 음식 아홉 가지.
Sharehouse.
일. 글루텐. 대부분의 사람들에겐 괜찮지만 셀리악병이나 글루텐 민감성인 사람들은 복통과 설사를 겪어. 이. 유제품, 칼슘과 비타민 D가 많아서 좋지만 유당불내증 있는 사람들은 복부 팽만과 복통을 느낄 수 있어. 삼. 땅콩 등 견과류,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겐 생명을 위협할 수 있어. 사. 해산물 오메가쓰리가 많지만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은 호흡 곤란을 겪어. 오. 콩류, 단백질과 섬유질이 많지만 알레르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에겐 쥐약이야. 육. 녹색 잎채소, 비타민 K와 철분이 풍부하지만 혈액 희석제 복용 중인 사람들에겐 문제가 될 수 있어. 칠. 감귤류, 비타민 C가 많지만 역류성 식도염 있는 사람이 먹으면 증상이 더 심해진대. 팔. 감자, 토마토, 가지, 비타민이 많지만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독성 물질인 솔라닌에 민감한 사람들은 소화 문제를 겪을 수 있어. 구. 섬유질 많은 음식, 섬유질은 몸에 좋지만 크론병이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 환자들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 모든 음식이 모든 사람에게 좋은 건 아니야. 그러니까 남의 알레르기 절대 우습게 보면 안 돼.